안녕하십니까. 김길수 사도 요한입니다. 오늘은 조선의 훌륭한 선비이면서 그 탁월한 선비가 가지고 있는 인간적인 품성 위에 주님의 덕행을 쌓은, 그래서 탁월한 성덕을 갖춘 회장이셨던 성 정의배 마르코 성인에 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창동 출신의 이 성인의 약력을 잠깐 보시죠. 조선 후기에 표류를 통해서 한국으로 들어왔던 서양 사람들 가운데는 그 표류기 속에 한국 선비들의 꾸준한 모습과 그 한국 선비들의 훌륭한 인품에 대해서 감탄한 글을 남겨놓은 곳이 많습니다. 사실이지 한국 선비들이 가지고 있던 그 훌륭한 성격과 정신은 지금도 다시 본받을 만합니다. 소위 말하는 선비 정신입니다. 서울 창동에는 그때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훌륭한 조선 선비가 한 분 계셨습니다. 정의배입니다. 그분은 서당을 차려놓고 마을 어린이들을 모아가지고 글을 가르치는 훈장으로 살고 계셨습니다. 그러던 어떤 날 학동들로부터 질문을 받습니다. 훈장님, 서학도를 어떻게 보십니까? 당시 천주교 신자들을 서학도라고 불렀습니다. 정의배는 점잖고 품위를 갖춘 선비로서 쉽사리 감정에 휘잡힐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그는 그가 확실히 모르는 것에 대해서 어떤 호감이나 그렇다고 적대감을 가질 그런 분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조선 선비가 가지고 있는 가장 객관적인 대답을 학동들에게 합니다. 나는 서학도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한다. 그러나 내 생각으로는 동양에 허다히 많은 좋은 종교들이 많은데 하필 서양 종교를 믿을 것이 무엇이 있느냐. 그것보다도 더한 것은 이 나라 백성이면 마땅히 임금님께 충성을 바쳐야 할 터인데 임금님께서 믿지 말라는 종교를 왜 믿는지 그 점이 나는 석연치 않게 느껴진다라고 대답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개인적인 호감이나 그렇다고 해서 적대감도 없는 매우 중립적인 객관적인 대답이었죠.
며칠 뒤에 1839년 두 번째 우리나라의 전국적인 박해, 기해 박해 속에서 우리 천주교 신자들이 무수히 하느님 앞에 순교해 갑니다. 그는 우연한 기회에 천주교 신자들의 사형장을 구경하게 됩니다. 그때 그가 본 것은 당시 우리나라에 들어와 계시던 서양 선교사들의 사형 집행자입니다. 그는 평소의 생각대로 도대체 어떻게 생긴 사람들이 임금님이 믿지 말라는 종교를 믿으면서 목숨마저 바치는가 하는 생각에서 아마 그 형장에 갔을 것입니다. 그는 천주교 신자들의 순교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깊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가 돌아와서 학동들에게 했는 말입니다. 나는 아직도 서학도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한다. 그러나 나는 오늘 서학도들이 죽는 모습을 보았다. 한 마리 새도 죽음에 이르려면 그 우는 소리가 슬프다고 하는데 어찌 인간의 죽음이 서럽지 않겠는가? 그런데 서학도들은 그 피비린내 나는 형장에서 너무도 평화롭게 죽더라. 마치 기뻐하는 것처럼 죽더라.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여기엔 반드시 무슨 곡절이 있을 것이다. 나는 이제 그 곡절을 알고자 한다. 그 뒤에 그는 천주교 교리서를 얻어서 교리 공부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내포의 사도로 알려진 이존창의 도움을 받아 천주교 신자가 되게 됩니다. 선비로서 자존심을 가지고 유학도로서의 학문적 경지에서 훌륭히 인생을 살아가던 그가 천주교 신자가 되기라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가 천주교 신자로 될 것을 결심하면서 했던 말이 참으로 인상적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전에는 천주교인이면 착한 사람이 될 수 없다고 믿었다. 그러나 지금은 천주교인이 되어야 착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았다 그럽니다. 이 말은 참으로 음미해 볼 만한 말입니다. 성년의 가르침에 따라서 인격을 수양하고 인간다운 삶을 살아온 그가 실정법인 조선시대의 법을 위반하고 있는 천주교 신자들의 모습을 보고 착한 사람이, 천주교 신자는 착한 사람이 아니라고 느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보편 진리를 알고 구원의 진리를 알고 난 다음에 한 시대, 한때를 이끌던 실정법이 결코 진리가 아님을 알았던 것입니다. 참으로 인간으로서 온전한 인간이 되려면 하느님의 구원의 진리를 알아야 된다는 확신이, 이제는 착한 사람이 되려면 천주교 신자가 되어야 한다고 하는 이 신앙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는 천주교 신자가 되어서 이미 갖추어진 인격적인 품위 위에 하느님의 은총에 의해서 천주교회가 말하고 있는 모든 성덕들을, 거룩한 덕행들을 연마해 나갑니다. 그러니 그의 행실이 뛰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는 주님 진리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인간으로서 갖추고 있던 인격적인 품위 위에 더 깊은 성덕을 도해 나갔습니다. 얼마나 그가 훌륭히 성덕을 수행해 갔으면 그와 함께 잠시 머물렀던 W 주교님께서 그 사람은 성인이야 라고 말하실 정도였습니다. 이 무렵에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고아들을 도와주는 단체로 프랑스에서 설립됐던 성예회가 들어옵니다. 메스트르 신부에 의해서 도입된 이 성예회가 우리나라에 들어올 때 버려진 어린이, 죽어가는 어린이에게는 대세를 주고 버려진 어린이에게는 그 양육할 수 있는 부모를 선정해주는 고아 사업입니다. 정의배는 누구보다 뜨거운 인간애로 그 자신은 가난하게 살면서도 어린이를 위해서 한없는 노력을 합니다. 그분은 자녀를 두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처조카를 양자로 삼아 한 집에 데리고 있으면서 그에게 훌륭한 교육을 시키고 그 양자는 또한 그 집에 머무는 프랑스 신부님에게 한국어를 가르치게 했습니다. 그는 이제 교회를 위한 사랑의 실천을 하면서 주님의 계명에 따라서 수련하지 않는 성덕이 없을 만큼 온갖 성덕을 다 수련해 갑니다. 이 모습을 보고 조선교구 제4대 교구장이었던 베르네 주교님께서 정의배 성인을 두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늘나라에는 그를 위해 훌륭한 자리가 마련되어 있을 것이다. 나도 그 사람만큼 훌륭한 자리를 차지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여러분, 베르네 주교가 어떤 분입니까? 땅 극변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주님의 진리를 실현하기 위해서 조국 프랑스를 등지고 낯설고 음식이 설고 기후가 맞지 않는 한국까지 오셔서 주님의 진리를 전하는 복음의 사도 아니었습니까? 그런 분이 한국의 한 선배 앞에 하늘나라의 큰 자리를 마련되어 있을 것이다. 나도 그분이 취할 수 있는 자리만큼 그런 자리를 나도 가졌으면 좋겠다고 감탄할 정도였습니다. 참으로 자랑스러운 훌륭한 회장입니다. 그분은 회장님으로서 죽으실 때까지 그 회장의 직분을 성실히 수행했습니다. 그의 끝없는 성덕은 이루 말할 수 없고 마침내 그는 그런 성덕을 쌓아가면서도 순교에 대한 불타는 열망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평소에 그런 말을 하십니다. 순교란 참 좋은 것이다. 집안에서 평안히 죽는다는 것은 생각만 해도 끔찍한 일이다라고 말합니다. 우린 여기에서 그리스도의 진리대로 사는 사람들의 모습을 봅니다. 그의 생각과 행복의 기준이 결코 이 세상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만인이 원하는 집안에서 평안한 죽음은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그럽니다. 만인이 생각해도 불행해 보일 것 같은 참혹한 모습이라고 느껴지는 순교가 참으로 좋은 것이다라고 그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순교하기를 갈망하고 있는, 그러나 성덕을 쌓아가면서 훌륭히 살아간 조선 선비입니다. 그는 마침내 박해를 맞이해서 잡혀 들어가는 몸이 됩니다. 그가 잡혀갈 때 72살의 나이입니다. 노구로 포졸에 의해서 잡혀가실 때 포졸은 72살의 이 성덕을 갖춘 사람들의 위엄 앞에 질렸습니다. 그의 인품에 질린 포장은 포졸에게 명령합니다. 그를 묶지 마라. 혼자 걷게 하라. 다만 경호만 하라. 그는 도망칠 사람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죄수를 호송해야 될 책임을 진 포졸의 눈에도 도망칠 사람이 아닌 것으로 보여서 그를 포박하기가 오히려 민망스러워 혼자 걷게 할 정도로 위품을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감옥에서 모진 형벌을 받습니다. 일언의 노구로 감옥 속에서 형벌을 받으면서도 감옥에서 만난 선교 신부님들과 동료 신앙인들과 함께 지내는 것을 기쁘게 느끼면서 함께 기도하고 서로가 순교의 길로 갈 것을 격려합니다. 여러분, 세속 사람이 보기에 치욕의 대상인 감옥이 순교자들에게는 서로가 순교의 장창길로 갈 수 있도록 격려하는 영신수련장이 됩니다. 우리들의 순교자에게서는 어디에도 거룩한 자리가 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그는 모든 형벌을 견뎌내었고 동료를 구해내라는 온갖 강압에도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마침내 몇 사람의 동료 신앙인을 말했지만은 그들은 이미 죽은 사람이고 살아있는 누구도 그는 고발하지 않았습니다. 침묵 중에 마침내 죽음의 형장으로 끌려갈 때 사람들은 그렇게 전했습니다. 그는 눈을 아래로 뜨고 끝없이 기도를 하는 듯 입으로는 기도하는 모습으로 형장에 이르렀다 그럽니다. 그가 일찍이 신앙인의 죽음을 보고 충격을 받고 신자가 되었듯 그도 그 피비린내 나는 순교 형장에서 그가 일찍이 본 동료 순교자들처럼 기도하며 기쁨에 차서 은총 속에 영적 희열 속에 죽음을 맞이했던 것입니다. 그는 지금 103위 순교 성인 속에 들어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